아, 안녕하세요. 오늘 엄마 돈으로 산 럭키블럭 언박싱 해볼게요. 아니, 괜찮아. 이제 여기서 나올 거야. 제발, 제발 신이시여. 제발, 제 모든 걸 걸고 제발, 제발, 제발. 아니! 괜찮아, 여기서 나올 거야. 제발, 제발. 아니! 이건 아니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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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니야, 여기서 나오겠지? 나오겠지? 집을 거야. 아유, 여기 나왔을까? 어, 어, 다행이다. 아빠 나 야미!